아, 오늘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시죠? 어, 에스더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에스더가요, 어, 페르스타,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던 어, 소수민족, 바로 히브리인, 유대인이었는데요. 에스더는 일찍 부모를 잃고 사촌 오빠 모르드개, 예, 모르드개의 양육을 받으면서 어, 자랐습니다. 그런데 당시 왕, 왕비가 폐위된 것 때문에 그 왕비로 어, 새로 이제 발탁되어져서 왕후가 되었던, 왕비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당시 실세였던 총리 대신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르드개가 자기한테 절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분을 품고 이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켜버리겠다, 이렇게 계획을 짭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직접 왕에게 네가 가서 어, 네가 요청을 해라, 우리 민족을 위해서 네가 요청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아주 난감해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법이 예, 문제였어요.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죽는 거예요. 왕이 부르기 전에 스스로 왕 앞으로 나아갔다가는 죽는 거예요. 그 당시 법이 그랬어요. 자, 왜 이런 법이 만들어졌냐면 당시 왕은 항상 암살의 위험이 있죠. 그래서 누군가 와서 죽일 수 있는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법이 그 당시에 아주 더 엄격했어요. 자, 왜냐하면 우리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 암살 사건이 일어나요. 암살 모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모르드개가 미리 알고 왕에게 미리 얘기를 하죠. 그래서 왕의 생명을 구하게 되어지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암살 모의 사건이 일어난 것으로 인해서 더 엄격했겠죠. 근데 단 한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왕 앞에 허락 없이 나갔는데 왕이 그걸 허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지팡이를 예, 그 나온 사람에게 딱 주면 그 사람은 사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도 아주 불안한 상황입니다. 당연히 자기 부인이니까 당연히 봐주겠지라고 하는데 지금 에스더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삼십 일이나 됐습니다. 삼십 일 동안 한 번도 부름을 받지 못했대요. 무슨 이유였을까요?
예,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지금 에스더는 왕 앞에 나가는 게 왕비니까 괜찮은 게 아니에요. 지금 삼십 일 동안 한 번도 부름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왕의 그 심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상태죠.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나갔다간 죽, 죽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자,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위에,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지 누가 아느냐. 자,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에스더가 이렇게 답합니다. 십육 절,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예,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죽으면 죽으리라. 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녀는 좀 전까지 뭐 했어요? 망설였어요. 죽을까 봐 망설였어요. 자, 그런데 모르드개의 이 말을 듣고 그녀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겠다라고 말합니다. 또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면서, 예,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 모르드개의 말에 우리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이 모르드개의 말이 어떤 말이었기, 어, 말이었길래 이렇게 망설였던 에스더의 마음이 바뀔 수 있었는가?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헌신의 해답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삶을 살면서 자꾸만 망설여요. 헌신을 하는 데 있어서 자꾸만 망설입니다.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 예, 이런 망설임이 우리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렇게 목숨 앞에서 망설였던 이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 말 한마디에 완전히 바뀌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그 모르드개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인의 세 가지 신앙의 자세를 우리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아, 모르드개는 세 마디의 말을 하고 있어요. 예, 세 마디의 말을 하면서 세 가지의 에, 뜻을 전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신앙인의 자세는 방관하는 자세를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방관하는 자세. 예, 모르드개가 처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하지 말라.
무슨 뜻이냐면 혼자 너 무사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이런 뜻이에요. 요즘 우리 신앙인이요, 자신의 안위에 집중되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자, 자기의 안위만을 바란다는 거죠. 가족, 가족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기도하시죠? 네, 대답이 없으시군요. 예, 여러분들 가족 구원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잖아요. 자, 그런데 그 이유를 들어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왔어요. 가족이 구원되어지면 내가 교회를 어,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 없잖아요. 교회를 마음껏 다닐 수 있잖아요. 이런 말을 해요. 가족이 구원되어지면. 자, 이, 이걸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자기 편하려고. 자기 편하려고 가족 구원을 바란다는 거예요. 즉, 자신의 안위 때문에 가족 구원을 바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영혼의 구원은 나를 위한 구원입니까? 영혼 구원이 나를 위한 구원이에요? 아니잖아요. 그 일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고 그 일 때문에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잖아요. 영혼 구원이라는 게 바로 그거지. 나의 편함을 위해서 내 가족 구원되시길 바래요. 이런 식으로 예, 한다는 것은 자기 안위만을 위한, 예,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변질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안위에 초점이 맞춰진 신앙인이 교회에 관심이 있겠어요? 이 지역과 이 도시에 관심이 있겠어요? 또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세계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까요? 자기, 자기가 뭘 먹지? 자기가 어떻게 살지? 자기가 어떤 옷을 입지? 자기가 어떤 집에 살지? 이런 자기 안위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신앙인이 교회에 관심이 있겠냐고요. 이 지역과 도시와 나라와 민족, 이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서 이 세계가 돌아가는 일에 대해서 관심이 있겠냐고요. 없죠. 또 자기 안위에 초점이 맞춰진 신앙인은 교회 안에서도요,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또 자기한테 불편하면, 자기한테 어려우면 쉽게 놔버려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만 복받게 하려고요? 그게 아니잖아요. 세계 모든 민족의 장자적인 역할을 하게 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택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세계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이 다 구원시키려고 하시는 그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이유는 여러분들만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에, 이 도시에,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이 세계에 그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신앙이 어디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나의 안위, 나의 편함, 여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그것을 경고한 거예요. 네가 왕궁에 있다고 혼자 무사할 줄 아니? 결코 무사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방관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에 대해서도 말해줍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그 끝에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이 교회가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안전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 지역과 도시, 이 나라와 민족이 온전치 못하면 여러분, 우리 자신도 온전치 못한 거예요. 방금 전에 우리 장로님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셨잖아요. 이, 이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우리도 혼란, 혼란 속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기도해야 되는 거죠. 나만 편하면 되고 이 나라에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 교회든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 이 지역, 이 도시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 예. 여러분, 우린 다 관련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남일이 아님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회복을 위해서, 또 든든히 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고 함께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누굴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예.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든든히 서나가고 정말 여러분들이 복받으면서 살아가려면 이 교회가 잘 돼야 돼요. 이 지역과 이 도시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 세계가 잘 돼야 돼요. 그래 이제 우리도 그 안에서 평안을 누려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신앙인의 자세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감사. 모르드개가 두 번째 했던 말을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이게 두 번째 한 말, 말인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모르드개는 지금 아주 위급한, 예, 위급한 상황에 예, 놓여 있습니다. 이거는 유대인들이 지금 전멸당할 위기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에스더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에스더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때에 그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면 이 민족은 멸망하고 말 거야, 이렇게 말합니까? 예, 이 민족이 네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 민족은 멸망할 거야 라고 말하냐고요. 이 민족이 끝장날 거야 라고 말하느냐고요. 예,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는 에스더의 도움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면 유대인은 어떻게 된다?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유대인이 멸망한다는 얘기 안 해요. 근데 누가 멸망합니까? 너와 네 집이 멸망할 거다, 이렇게 말해요. 자, 왜 이렇게 말할까요? 지금 상황적으로 보면 에스더가 도와주지 않으면 지금 유대인들은 멸망할 지경이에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모르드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가 돕지 않으면 유대인들은 다 멸망할 거야. 그러니까 네가 도와야 돼. 네가 돕지 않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하소연하듯이 에스더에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멸망하지 않아. 그러나 네가 멸망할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요? 세상의 주관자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모르드개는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더, 에스더야, 네가 돕지 않으면 이 유대인은 멸망할 거야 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다른 사람, 사람을 세워서라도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래요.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하나님이 다스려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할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함으로 쓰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쓰임 받는 것이 뭐 한 거예요? 감사한 일이죠. 예, 나 아니면 안 돼가 아니라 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세워서라도 하나님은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그 일을 맡기셨다면 여러분 그게 감사한 일 아니고 뭐예요? 감사한 일이죠.
예, 저는 예, 춘천중앙교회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부름받도록 신앙을 어, 성장시켜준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후에 저는 하나님께 계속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어요. 저와 같은 자를, 나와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목회자로, 예, 목회자로 쓰시다니. 이 생각만 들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처음에는 아우, 나는 그거 못해요. 죽어도 못해요. 예, 엄청나게 저도 거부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 중요한 일을 시키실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제가 우리 이제 제가 여기서 신앙생활 할 때 담임 목사님이 윤철주 목사님이셨잖아요. 그러니까 윤철주 목사님을 어, 가끔씩 제가 목회 힘들 때마다 윤철주 목사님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윤철주 목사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뭐냐면 우리 유 목사님이 저한테 보여주신 모습은 뭐였냐면, 언제라도 어, 어, 전국에 어딜 가셔, 가시더라도 항상 새벽 기도에, 이제 새벽 기도에는 본교회로 오셔서 이제 예배하시고, 예, 그 모습이 저한테 엄청나게 예, 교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 그렇게 해야 되겠다. 내 교회를 내가 사랑하는 모습을 내가 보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아, 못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막 새벽에 어디 갔다가 새벽에 오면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 그냥 자고 싶지. 새벽 예배 나가고 싶겠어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감사하더라고요. 왜요? 아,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목사를 시켜주셨어. 너무나 감사하니까 나가고 싶은 거예요. 감사하면 몸이 따라가요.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맡겨진, 여러분들한테 맡겨진 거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니고도 다른 사람 쓸 사람 하나님 많습니다. 근데 특별히 여러분들을 택하셔서 그 일을 맡기셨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죠. 나와 같은 자를 어떻게 이 중요한 일을 시키셨을까, 맡기셨을까? 감사한 일 아니에요? 그 감사만 있다면 헌신은 자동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가기 싫었던 새벽 기도가 가, 예, 가고 싶은 곳이 되어지는 거죠. 감사한데요.
자, 어, 모르드개는 바로 그것을 에스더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너 네가 없다고 해서 유대인 멸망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세워서라도 유대인은 반드시 살려내실 거야. 그러나 불순종하는 너에게는 멸망이 따를 뿐이야. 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신앙인의 자세는 바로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말은 소명과 사명을 생각하게 만드는 말입니다. 유대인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후가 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예, 유대인은 예, 포로로 잡혀온 아주 소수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그 소수 민족 중에서 에스더라고 하는 이 한 여자가 왕비가 되어질 수 있는 확률은 정말 불가능할 거예요. 예, 너무나 희박할 겁니다. 근데 됐단 말이에요. 누가? 누가 한 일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는 것, 있는 것인 줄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께서 그 소수 민족, 그 작은 숫자의 그 소수 민족 중에서 한 여인 너를 택하여 왕비가 되어주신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얘기예요. 바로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소명의 자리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자리는, 예, 이 자리는 우연히 맡게 된 자리가 아니에요. 담임 목사님이, 예, 막말로 해서, 예, 막말로 해서 그냥, 어? 이 자리에 하세요! 막 이렇게 맡긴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소명의 자리라는 거예요. 부르심의 자리라고요. 부르심에는 반드시 뭐가 따릅니까? 사명이 따라요. 목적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그 자리에서 바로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이 회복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람이 세운 자리도 아니고 우연히 세운 자리, 우연히 그 자리를 맡게 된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예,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자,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시냐면, 예, 움직이시냐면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뜻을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서 소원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소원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심어주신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위해서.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은, 예, 하나님은 어떤 누구를 통해서 나로 그 자리로 가지만 내 눈으로 보여질 때는 그 사역의 자리가 사역의 자리가 바로 저 사람이 나를 그곳으로 보낸 것처럼 눈으로 보여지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집어넣으셨다고요. 그래서 나를 택하게 만들고 그 자리로 보내게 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세요. 어떤 목적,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다고요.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그런 분들이에요. 예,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있는 그 자리에 있는 것이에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 짧은 세 마디, 이 세 마디를 듣, 세 마디를 듣고 예, 고백하는 겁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우리 신앙인이 반드시 가져야 될 자세, 그것은 교회와 세상에 대하여 방관하지 않는 자세. 두 번째는 항상 감사하는 자세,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을 갖는 자세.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꼭 이 신앙인의 자세를 회복하시고 정말 이 춘천중앙성결교회, 이 교회를 다시 한번 부흥, 부흥의 시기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저는 저 멀리 주문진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왜? 왜 기도해야 될까요? 예, 저에게 이 교회는 방관할 수 없는 교회입니다. 감사가 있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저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 대한 책임감을 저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이 세 가지의 신앙인의 자세를 꼭 회복하셔서, 꼭 회복하셔서 이제 다시 한번 이 춘천 이십구만 맞죠?
이십구만의 영혼을 여러분들 가슴으로 품고 이를 위해서 춘천중앙성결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신 하나님의 소명받은 우리 춘천중앙교회니까 여러분들 그 소명을 받으시, 다시 한번 회복하시고 이 땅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정말 부르짖어 이 땅을 위해서 책임감을 갖고 기도하여 주시고 젊은이나 또한 늙은이나 또한 어린아이나 성령으로 충만하여지는 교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예, 저를 초대해 주신 우리 일남전도회 분들 더욱더 복받으시길 축복합니다.